もう私もだいぶ年いったんで、もうそろそろ引退かなと思っています。
예, 나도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서 이제는 이제 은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でも、生涯現役でね、リンゴのためには、あの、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그렇지만 그 생애, 생애, 생애 힘차게 그 사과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こういう勉強の場っていうのはね、誰のためでもない。
예, 이런 공부하는 자리는 누구를 위해서도 아닙니다.
みんな自分のためです。
예, 모두 본인들을 위해서입니다.
みんないっぱいリンゴ取って、いいリンゴいっぱい取って幸せになること。
예, 모두 좋은 사과를 많이 따서 행복해져야 됩니다.
そしてリンゴの木もね、あの、一生をやるためにいっぱいいいリンゴ取って終わりたいと思います、多分。
그리고 저 사과나무도 그 일생을 통해서 그 많은 사과 달고 일생을 마치기를 원할 겁니다.
今日勉強してもらいたいのはね、やっぱり適正樹勢、その樹齢によって一番いい状態にどうやってやれば、ね、リンゴ、いいリンゴいっぱい取れるか、あの、勉強してもらいたいと思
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셨으면 하는 부분은 적정 수세, 그러니까 각 그, 어, 나무의 횟수에 맞는 적정 수세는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います。もう技術的にはね、韓国の人たちもうまくなってる。
음, 예, 기술적으로는 한국 그 여러분들 사과 농가분들 굉장히 다 좋아지셨어요.
みんな上手だ。
다들 잘하고 계세요.
特に今日来てるね、リ・エベンさん。
예, 특히 오늘 여기 오신 그 이영면 그 기술위원장님.
もう私足元にもお、お、あの、おぼ、おぼつかないしね。それからもう彼の手のひら、釈迦の手のひらでね、孫悟空が遊んでるような状態で、もう彼はもう素晴らしいもう先生です。
그 이 이영면 위원장님은 지금 선생님 말씀을 그대로 지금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내가 발끝도 못 쫓아가는 그런 그 존재의 분으로서, 어, 손오공처럼 그 선생님이 이영면 위원장님의 손바닥에서 지금 놀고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시라고. <laughs>
そのくらいもうみんな上手くなってる。
그 정도로 정말 다들 그 기술 좋아지셨습니다.
韓国の人たち。今日一つね、み、みんなで勉強して、じ、あの、いちじかんかそこらだと思うけども、一ついっぱい勉強してください。
음, 그래서 여러분들 다 같이, 예, 열심히 그 많이 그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さっき所長さんがね、哲学言ったけどもね、私の哲学、一番大事な哲学あります。
음. 아까 그 소장님 인사 말씀 속에 그 철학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에, 저한테도 철학이 있습니다.
青年重ねてきたらず、一日再び戻らず、
음, 이 성, 예, 성년은 그 거듭 오는 것이 아니다. 새벽은 두 번 없다.
時を見てまさに勉励すべし。
예, 예, 때는 지금이다. 공부를 할 지금이 때다.
歳月、人待たつってね、陶淵明のね、
예, 사람은 아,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도연명 씨의 그 말이 있습니다.
せんはっぴゃく ねんまえの陶淵明の開始です。
음. 예, 천팔백 년 전에 그 도연명 씨의 한 시였습니다.
じゃあ一つみんなで今日勉強したいと思いますので、よろしくお 願い します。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하고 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